네, 안녕하세요. 동화청과 경매사들이 직접 알려드리는 주간 채소 동향입니다. 아, 초겨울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저번 주보다는 이번 주가 더욱 추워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추워지면서 어, 겨울철 길거리 음식들이 점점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중에서도 오늘은 겨울철 간식과 관련이 있는 고구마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채소 전문가인 우리 이강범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아, 겨울철 간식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군고구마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고구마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고구마의 물량과 시세 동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구마는 팔월에서 시월까지 수확한 일부 물량은 핵고구마로 도매시장에 출하되고 있고, 나머지는 저장에 들어가 다음 해 수확철까지 출하가 되는 그런 품목입니다.
네, 예. 그렇죠. 예, 예, 네, 네.
예.
네네네.
최근 고구마 시세는 에이티 공사 자료에 따르면 올해 십이월 초 기준으로 십 킬로그램 상품 한 상자가 평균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평년 고구마 시세는 삼만 천구백 원으로 올해 고구마 시세는 평년과 비교해보면 약 한 이천 원가량 하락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네네.
고구마 시세가 약세를 띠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소비 부진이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파악됩니다. 또한 주산지 작황이 가뭄 등으로 부진해 평년보다 생산량이 십 퍼센트가량 감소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어, 물량이 십 퍼센트 정도 감소함에도 불구하고 소비가 좀 없다 보니까 시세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고구마 동향은 또 어, 어떻게 예측하고 계십니까?
산지에서 출하량을 조절하고 있지만 올해 시세는 일 년 내내 약세를 띠는 상황입니다.
네.
통상적으로 겨울에는 군고구마 등 간식 소비가 늘어나곤 했지만 올해 겨울철에는 소비 부진 기조가 강해 이러한 특수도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시세 반등을 기대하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네, 설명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고구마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어, 시세 관련해서 어, 기대한 내용은 아니지만 어, 전해드리는 내용들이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또 바뀔 수가 있으니 너무 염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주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